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임산부들이 릴렉신 때문에 등이 많이 불편하신 것 같아서 임산부들을 위한 등 운동 가볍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등을 좀 잘 쓰려면 상체 로테이션이나 상체 앞으로 숙였다가 이렇게 펴지는 굴곡신전을 조금 잘 해주시면 훨씬 더 편하신데요. 일단 천천히 저희가 앉아서 시작을 해주시고 이렇게 무릎을 꿇어주시고 다리는 골반 넓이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보통 아는 고양이 스트레칭처럼 만들어 볼 건데 손은 여기 무릎 위에 허벅지에 두시고 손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살짝 한번 위로 보여주셨다가 팔꿈치 살짝 구부리면서 등을 살짝 뒤쪽으로 한번 쭉 밀어볼게요. 다시 그대로 가슴 활짝 한번 위로 보여주시고 손을 살짝 누르면서 가슴 위로 보여주셨다가 시선 따라가셔도 됩니다. 팔꿈치 구부리고 손을 허벅지 무릎 쪽으로 밀어내면서 등은 반대로 뒤쪽으로 밀어주실 거예요. 다시 그대로 가슴 활짝 한번 열어주실 거고 다시 손 밀어내면서 등 구부정 뒤로 하나만 더 가볼게요. 가슴 활짝 만들어주셨다가 다시 손 밀어내면서 등을 구부정. 그럼 살짝 윗등이 움직이는 게 느껴지시죠? 가슴 활짝. 다시 구부정. 요 느낌이 괜찮으시다면 손 조금 더 앞쪽으로 도와주시고 엉덩이 살짝 들어 올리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살짝 먼저 앉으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 손 밀어내면서 다시 한번 등 구부정 고양이 스트레칭. 다시 그대로 가슴 활짝. 다시 한번 상체를 앞쪽으로 동그랗게 만들어 주셨다가 다시 그대로 가슴 활짝. 다시 둘. 다시 그대로 가슴 활짝. 하나만 더 가보겠습니다. 동그랗게 다시 그대로 가슴 활짝. 손을 조금 더 가운데로 모아주실 거고요. 그대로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만들어주시고 왼손으로 오른쪽 손이 하늘 위로 올라간다라는 느낌으로 오른쪽 가슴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멀리 보내주세요. 다시 제자리 반대쪽 오른손을 밀어내면서 왼쪽 가슴을 반대로 쭉 열어주시고 로테이션. 다시 제자리. 다시 반대쪽 좌우로 왔다 갔다 거려주시면서 손목의 부하를 좀 줄여주실 거고요. 넷, 예. 아까는 상체를 앞뒤로 동그랗게 만들었지만 지금은 좌우로 활짝 활짝 펴주시면서 등 쪽으로 힘이 들어갈 거고요. 이 바닥에 있는 손을 밀어낼 때도 엄지손가락을 좀 더 강하게 미는 게 아니라 새끼손가락 쪽을 좀 더 강하게 한번 밀어보세요. 새끼손가락을 좀 더 강하게 밀어내면서 다시 둘, 하나만 더 가볼게요. 괜찮으시면 우리 자유형 수영 배우신 분들은 수영하듯이 오른손을 엉덩이 옆에서 크게 위로 서클 하듯이 어프어프 숨쉬기 하듯이 뒤에서 앞으로 팔을 가지고 오시면서 회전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오른쪽, 마지막 왼쪽까지. 자, 천천히 이제는 체중 살짝 앞쪽으로 엉덩이 살짝 들어주시고 아기 기어가는 자세, 어깨 바로 아래 손목, 고관절 바로 아래 무릎 이렇게 네발서기 자세 만들어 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저희가 오른쪽 엉덩이를 오른쪽 옆구리 쪽으로 쭉 한번 잡아당겨 주셨다가 반대쪽으로. 그래서 앞쪽의 모습을 보시면 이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가 이렇게 실룩 셀룩 실룩 셀룩 만들어주면서 양쪽 옆구리가 조금 짧아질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 실룩, 이때 허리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 실룩 셀룩. 이제는 오른쪽 어깨도 오른쪽 힙 쪽으로 같이 쭉 찌그러뜨려 주시고, 왼쪽도 어깨랑 힙이 서로서로 가까워진다. 어깨랑 힙이 서로서로 가까워진다. 그래서 옆구리 자체를 좀 조여주시는 거죠. And 둘, 하나만 더. And 천천히 다시 한번 네발서기 자세 보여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체중이 너무 중간에 있지 않도록 살짝만 뒤로 살짝 앉아주실 거고요. 이 상태 손바닥 밀어내면서 고양이 스트레칭, 꼬리뼈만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그래서 꼬리뼈가 뒤로 향했다가 살짝 바닥으로 향해준다. 저희가 허리가 살짝 자연스럽게 임산부들이 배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쩔 수 없이 허리 커브가 조금 더 생기는 포지션으로 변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뒤쪽에 있는 동맥, 정맥들이 살짝 눌리기 때문에 순환이 잘 안 되게 되는데, 이렇게 움직임을 좀 만들어주면서 순환을 좀 용이하게 만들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쭉 호흡은 편안하게, 동작이 빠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더 천천히 하셔도 괜찮으시고요. 지금은 무브먼트를 조금 웜업으로 몸에 열을 올려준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빠르게 들어가는 거고요. 이걸 운동으로 하실 거면 좀 더 천천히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이제는 등까지, 브라라인까지 한번 등을 동그랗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꼬리뼈를 충분히 바닥으로 만들어주면서 등이 최대한 동그랗게. 다시 펴주셨다가 궁둥이를 아래로 내려주면 등이 더 동그랗게. 하나만 더 가볼게요. 꼬리뼈부터 동그랗게. 자, 요거 괜찮으시면 손을 살짝 팔꿈치를 바닥으로 두실 거고, 똑같이 골반에서부터 등 동그랗게 만들어주시면 자연스럽게 머리까지 내려가실 거예요. 꼬리뼈부터 등 동그랗게 만들어주시면서 다시 꼬리뼈부터 등 동그랗게 만들어주시면서 머리가 내려갔다가 펴주죠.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실 거고 아마 팔꿈치도 바닥을 살짝 밀어낸다는 느낌 가져가시면 훨씬 더 수월하실 거고요. 하나만 더 가볼게요. 자, 요 정도 괜찮다 하시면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셔서 양쪽 다리 이렇게 손을 허벅지 옆에 살짝 터치 시켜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 그럼 무릎 옆에 손이 되죠. 이 상태 손으로 허벅지에다가 이렇게 살짝 기대주세요. 이렇게 머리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밀어 상체를 한번 이렇게 세워주시면서 등 이쁘게 세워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 접어서 배를 허벅지에다 완전 붙일게요. 다시 그대로 발도 밀고 손으로 밀어서 등 동그랗게 말면서 완전 이제 등 이쁘게 펴주고 하나, 다시 배꼽에서부터 쭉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시 등 동그랗게 말아서 위로 올라와 주시고 다시 배꼽에서부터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셨다가 다시 동그랗게 발도 밀고 손으로 밀어내면서 등 부분 이제 허벅지 뒤쪽 라인까지 같이 자극을 시킬 거기 때문에 다시 두 개만 더 가볼게요. 배부터 허벅지 붙여서 위로 길어지게 하나만 더. 손으로 밀어내면서 허벅지를 밀어서 머리를 위로 올려주세요. 이 상태 괜찮으시면 왼손 밀어내시고 오른손을 옆으로 나란히 그 상태 상체 그대로 쭉 돌려준다. 하나, 둘, 셋, 하나, and 제자리 반대. 전체 손 밀어내면서 하나, 오른손 밀어내면서 둘, 등 쪽에 힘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만 더 가볼게요. And 천천히 제자리 일어나 주시면 되세요. 천천히 그대로 다리 이렇게 놓아주실 거고 양손은 이렇게 뒤쪽으로 놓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기댔다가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시고 가슴 활짝 and 다시 그대로 구부정 다시 그대로 가슴 활짝 열어주실 거고 다시 구부정 하나만 더 가볼게요. 가슴 활짝 and 다시 그대로 구부정 시켜주시면 되십니다. 자, 앞바다리 만들어 주실 거고 그 상태에서 몸통 자체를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보낼 건데 저희가 배꼽을 먼저 앞으로 보내준다 생각하시고 뒤로 돌려서 왼쪽 앞쪽으로 배꼽을 가져가시고 앞을 지나서 다시 오른쪽으로 그렇죠. 엉덩이 위에 앉아준 상태에서 천천히 몸통 자체에 배꼽을 크게 원을 그려준다 생각하시면서 한번 움직여 볼게요. 그럼 골반 움직임 많이 움직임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같이 몸통의 회전도 같이 만들어 주시면서 허리 쪽에 스트레칭 만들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하나만 더 가볼게요. 천천히. 반대되는 방향으로 배꼽을 왼쪽으로 멀리 보내주실 거고 뒤쪽으로 앉아준다. 하나. 다시 앞쪽 오른쪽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둘. 그대로 배꼽을 앞쪽으로 멀리 보내주시고 동그랗게 셋, 둘, 하나. And 천천히 가지고 오시면 되세요. 자, 양쪽 다리 이렇게 만들어 주실 거고 마지막이니까 손으로 살짝 잡아주시고 가슴 등 이쁘게 한번 세워서 바른 자세 한번 만들려고 노력해 주실 거고요. 다시 구부정. 다시 그대로 쭉 한번 등 이쁘게 세워주시고 다시 구부정. 하나만 더 가볼게요. 그대로 쭉 열어주시면서 다시 구부정 해주시면 되십니다. 지금 동작은 큰 동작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내 몸을 사용해서 커브를 만들어내고 회전을 만들어내는 동작이기 때문에 가동 범위는 사람마다 너무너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크기를 만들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운동이 처음이시다면 조금 뻐근한 느낌이 갑자기 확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운동 횟수를 조금 처음에는 많이 하지 마시고 적당히 한 상태에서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등이 좀 편안한 상태가 되셔야지 저희가 좀 짜증이 좀 덜해지잖아요. 상쾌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요거는 생각나시면 자주자주 진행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